너도 서론을 그리고 있느냐? 운명을 거스르려 들지 마라. 두려워 마라. 모든 것은 섭리를 따라. 누구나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지. 따뜻한 생명력은 잃어버린 지 오래지. 나는 그저 내게 스며든 역할을 행할 뿐. 얼어붙은 생명은 잘게 부서져 이 땅에 내리지. 누구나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지. 얼어붙은 생명은 잘게 부서져 이 땅에 내리지. 몸이 베일 것 같은 추위를 느껴보았느냐? 시간조차 가두는 얼음은 영원과 닮았구나. 너도 서론을 그리고 있느냐? 따뜻한 생명이여, 다시 이 땅의 품으로. 얼어버리고 싶으냐? 숨결까지 얼려줌. 얼음의 힘을 잘 맛보았느냐? 숨결까지 얼려줌. 얼음이 부서졌구나. 잠시 쉬고 싶구나.
서리여왕 쿠키 이야기. 매섭게 몰아치는 눈보라 속 얼음성. 성 안쪽에 홀로 앉아 지팡이를 휘두르는 서리여왕 쿠키는 겨울을 다스리는 여왕과도 같다. 그 모습은 마치 오랜 이야기 속 마법처럼 신비롭지만 동시에 가슴 한켠을 서늘하게 만드는 냉엄함이 느껴진다고.
오랜 시간 살아오면서 쿠키다운 모습은 모두 얼어붙어 버렸는지 오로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만을 중시하는 서리여왕 쿠키. 그 역할과 운명을 엿보는 건 이 세계의 비밀을 살짝 들춰본 것이나 다름없다는데 쿠키였던 시절의 열정과 소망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지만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해내야 한다는 마음만은 변하지 않았다. 많은 시간이 흐르고 세상이 변해간 때도 서리여왕 쿠키는 변함없이 얼음성 안에서 반짝이는 생명을 세상으로 인도할 것이다.